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믿음, 믿음일반 문다운 문여원 아빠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십 장 말씀을 함께 읽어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서 십 장. 죽은 파리 한 마리가 향수에서 썩은 냄새가 나게 하듯 작고 하찮은 미련한 짓 하나가 지혜와 명예를 망가뜨린다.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옳은 일을 하는 쪽으로 기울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마음은 악한 일을 하는 쪽으로 기운다. 어리석은 사람은 길을 갈 때도 지각이 없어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만다. 윗사람이 네게 화를 낼 때에 너는 그 자리를 떠나지 말아라. 입을 다물고 공손한 태도로 가만히 있으면 큰 잘못도 용서받을 수 있다. 나는 또 해 아래 세상에 있는 통치자들에게 한 가지 악을 보낸, 보았는데 그것은 어리석은 자를 높은 자리에 앉히고 존귀한 자를 낮은 자리에 앉히는 것이다. 나는 또 종들은 주인처럼 말을 타고 다니고 주인은 종처럼 걸어다니는 것도 보았다. 함정을 파는 자는 그 함정에 자신이 빠질 수 있고 담을 허무는 자는 담 안에 숨어있던 뱀에게 물릴 수 있다. 돌을 떠내는 자는 그 돌에 다칠 수 있고 장작을 패는 자는 그 장작에 맞을 때가 있다. 도끼가 무딘데도 그날을, 그 날을 예리하게 갈지 않으면 힘이 갑절로 더든다.
그러나 지혜는 날선 도끼처럼 새 상사 모든 일에 힘을 덜 들게 한다. 주문을 걸어 뱀을 부리지도 못하면서 그 뱀에게 도리어 물리면 그 마술사는 아무런 쓸모가 없다. 지혜로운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은혜를 끼치지만 미련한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자기 자신을 망칠 뿐이다. 미련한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처음에는 어리석다가 나중에는 사악하고 미친 소리가 되고 만다. 그런데도 미련한 자는 자기 입을 활짝 열어 많은 말을 주절주절 해댄다. 그러나 모름지기 사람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훗날 일어난 일을 과연 누가 말해줄 수 있으랴. 미련한 자는 기껏 수고하여도 사람을 피곤하게 만들 뿐, 뿐이니 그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는 길조차도 알지 못한다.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이른 아침부터 잔치를 벌이는 나라여, 네게 재앙이 임할 것이다. 왕은 고결하고 대신들은 취하려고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한 힘을 얻으려고 제때에 먹고 마시는 나라여, 네게는 복이 있도다. 게으른 자의 집은 대들보가 썩어서 내려앉고 손 놀리기 싫어하는 자의 입은 자의 집은 그 지붕에서 빗물이 줄줄 샌다. 잔치는 사람에게 웃음을 가져다 주고 포도주는 인생을 즐겁게 해주지만 돈은 모든 것을 해결해준다. 너는 미-, 마음속으로라도 왕을 욕하지 말고 이불 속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을 나는 새가 네 말을 듣고 옮길 것이고 하늘을 나는 날짐승이 네 소리를 듣고 전할 것이다. 아멘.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아멘.
만나면 만나면 해결돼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모든 문제 가지고 주님 만나보세요.
남산 쪽에서 할까요? 네, 영화로.
만나보세요 한 번만. 정말이에요 딱 한 번만. 만나면 만나면 해결돼요. 예수님은 어서 있어요. 모든 문제 가지고 주님 만나보세요.
차렷 인사. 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